최근에 제가 쓰고 있던 에어팟이 고장나서 다른 무선 이어폰을 주문했는데 이게 디자인이 굉장히 특이하더라고요. 그리고 에어팟보다도 가격이 싸서 여러 면에서 고민을 하다가 이 무선 이어폰을 주문했어요. 그래가지고 그 무선 이어폰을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포장이 아주 깔쌈하게 왔어요. 이야, 이어 투, 낫싱의 이어 투라는 제품이거든요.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영국의 스타트업이라고 합니다. 폰도 최근에 내놨고 이거는 무선 이어폰인데 어? 여기에 이건 좀 아, 이거 새거 냄새도 좋고, 그리고 개봉하는 부분은 이쪽에 있습니다. 요거 당기면은 두두두두둑 뜯기는 그 느낌 잡고, 오, 이거 느낌 좋은데요? 오, 오, 이거, 이거 느낌 굉장히 좋습니다. 땡길 때, 찢어볼 때, 야, 으아. 그러면 이렇게 아래 위로 나눠지네요. 요거를 쓱 들추면 큐알코드가 있습니다. 이거 낫싱 앱을 깔 수 있는 큐알코드인 것 같아요. 되게 고급스럽게 동그라미로 되어 있고, 꺼내보면 아, 포장 고급진 블랙으로 유저 가이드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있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본체. 아, 이걸 자꾸 그냥 당겨야 돼. 아, 이게 포장이 다 종이로 돼 있거든요. 어, 이 감촉이 그 환경 생각한 종이 있죠. 그 종이입니다. 요즘 배달 용기 배달하는 그 감촉. 쓱. 이게 투명하게 안이 다 비치는 제품이거든요. 그리고 이게 케이스예요. 충전 케이스도 이거고, 쪽으로 이렇게 열면은 이어 가로치고 케이스. 케이스인지 모르는 사람 있을까봐 또 케이스라고 또 이렇게 설명까지 해주고, 귀 케이스. 야, 죽인다. 야, 죽인다. 이거, 오, 이거 보십시오. 이 투명한 디자인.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맞물릴 때도 이어폰의 요 부분이랑 요 부분이랑 자석으로 인해서 슥, 슥 붙어요. 그리고 이 낫싱 이어 투는 오른쪽 왼쪽 부분이 이렇게 빨간색, 하얀색으로 돼 있더라고요. 빨간 동글뱅이 그리고 하얀 동글, 동글뱅이. 근데 뭐가 왼쪽이고 오른쪽인지 모르겠네요. 하얀색이 왼쪽인지 빨간색이 왼쪽인지 모르는데 이거 어떻게 알아요? 어쨌든 검색해보면 나오겠죠. 빨간색이 왠지 오른쪽 같아요. 생긴 게 아닌가? 어, 맞네. 빨간색이 오른쪽, 하얀색 동글뱅이가 왼쪽. 그리고 이거 ear tip도 종류대로 사이즈대로 있다고 들었는데 ear tip이 어딨죠? 아, 여기! 야, 여기! 이 포장! 그냥 종인 줄 알았는데 요 양쪽에 이렇게 구성품입니다. 이거 그냥 버릴 뻔했네. Ear tip. 야, ear tip 이렇게 사이즈별로 있고 S 사이즈, L 사이즈, 그리고 케이블, C타입 케이블. 물론 콘센트랑 연결되는 부분은 없습니다. 직물로 돼가지고 내구성이 좋게 만들었어요. 요렇게 해가지고 딱 큐알 들어가죠. 아, 딱 나오죠. 받기. 그리고 열어보면 개선 프로그램에 참여하십시오. 개선 프로그램에 다음에 참여할게요. 허용. 확인. 자, earbud 그대로 두고 케이스를 엽니다. 아, 표시등이 깜빡이기 시작할 때까지 어쩌고저쩌고 어, 설정하는 장치 선택합니다. 이어 투죠. 선택해. 클릭. 이 장치 설정. 이어 투에 공사공일칠일이 표시가 된다고? 이어 투에 숫자가 표시된다는 말인 것 같은데 어떻게, 어떻게 숫자가 표시돼? 표시가 어떻게 돼 여기에? 아니, 표시가 어떻게 돼요? 일오팔공사육 코드가 몰라, 그냥 페어링 누를게요. 그 숫자가 어디 표시된다는 소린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뭐, 음, 뭐 어쩌고 저쩌고 하죠. 오, 낄 때 소리 낄 때 약간 찍익 이러는 것 같아요. 노이즈 컨트롤. 어, 막히는 느낌. Noise canceling 선택하면 막히는 느낌. 아. 그리고 noise cancelling을 끈다. 아, 약간 앙, 앙 이렇게 되고, 아, 투명도. 여자의 청량한 목소리로 딱 하, 음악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Humble. 와, 베이스가 좋은데요? 제가 계속 고장난 에어팟을 써서 그런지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이 앱 안에서 이렇게 이퀄라이저 조정 맞춤형으로 할 수 있고요. 컨트롤. 여기에서 이제 그 어떻게 조작하면 되는지 다 나와 있고, 아까 봤듯이 노이즈 컨트롤도 여기서 하면 되고, 이렇게 해서 이 낫싱의 이어 투라는 제품 봤는데요. 지금 쓰고 계신 무선 이어폰 바꿀 때가 됐다 하면 한번 써볼 만한 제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실 제가 뭐 사운드에 대해서 잘 아는 것도 아니고 정확히 판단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 것도 아니지만, 일단 이 속이 다 보이는 디자인이랑 그리고 기본적으로 뭐 noise cancelling이나 이퀄라이저나 그런 식으로 조절할 수 있는 게 기본적으로는 다 들어갔다는 점, 예전 에어팟 쓴 지가 사, 오 년이 됐기 때문에 그래서 정말 수명도 다 됐고 정말 고장이 너무 많이 났거든요. 그래서 바꿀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샀는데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근데 사실 아직 오래 써보진 않아서 나중에 만족 안 할 수도 있습니다.